네, 안녕하세요. 이글스 견훤왕입니다. 전반기를 일 위로 마감했습니다. 여러분, 오늘만큼은 통나무 시원하게 한번 돌리겠습니다. 오늘 입중계 했는데 마지막에 문현빈의 끝내기가 나올 때 눈물이 나오더라고요. 아직도 가슴이 많이 벅찹니다. 이제 전반기가 끝났고 선수들 푹 쉬고 후반기에는 더 좋은 모습 보여줬으면 합니다. 오늘 우리 준서도 육 점 일 이닝 일 실점으로 내일을 상대로 너무 잘해줬고 마지막에 일 사 만루에서 최인호가 기회를 놓쳤지만 리베라토가 잘 참아줘서 이 대 이 동점을 만들고 문현빈이 어떻게 해서든 쳐보겠다고 방망이도 짧게 잡고 끝내기까지 치면서 오늘 경기 삼 대 이로 이기게 됐습니다. 오늘 오 회에 있었던 위로 결과 김재걸 코치의 어이없는 실책은 반성했으면 합니다. 한화가 육 연승 그리고 전반기 일 위 그리고 이 위 엘지와의 격차를 사 점 오 게임 차로 벌립니다. 올 시즌 아직 설레발은 아니지만 우리들이 그렇게 기다리던 기적이 찾아왔으면 합니다. 전반기 동안 부족한 견훤왕 리뷰 좋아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후반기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오늘은 제가 영상을 두 개 준비하느라 리뷰를 짧게 준비했습니다. 하나 더 올려질 영상도 잘 봐주셨으면 합니다. 저는 푹 쉬고 다음 경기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